안녕하십니까. 쌀밥사주의 백미입니다. 2025년 4월 경진월, 5월 신사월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목의 월운을 알아보겠습니다. 경진월은 4월 4일부터, 신사월은 5월 5일부터 시작됩니다. 3월에서 4월, 5월로 이어지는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4월 경진월에는 3월 기묘월에 결정한 자신의 모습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3월 기묘월은 돈, 고객, 업무, 부하 직원 등의 이유로 인해서 작년 말부터 가져온 자신의 상황이 정지되고 전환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답답함이 있기도 합니다. 4월 경진월은 답답함을 벗어나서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됩니다. 여러 곳에서 제안이 들어오거나 깜짝 놀라면서 깨닫게 되는 상황들도 일어납니다. 이때 일어나는 일들의 근거는 3월 기묘월에 결정되고 정지된 자신과 관련한 여러 상황이 됩니다. 5월 신사월에는 4월 경진월에 생각하고 경험했던 사회적인 도전과 직업적인 면과 자신의 목표가 하나로 압축되고 결정됩니다. 4월에 추진하고자 했던 여러 가지 중의 하나가 결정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4월 경진월의 디테일을 살펴보겠습니다. 갑목은 4월 경진월에 업무적으로 새로운 기회와 제안 등을 받게 됩니다. 3월에 정지되고 전환되는 상황으로 야기된 그런 상황이고 4월에는 새롭게 깨닫는 경우를 많이 경험합니다. 회사 또는 여러 사람들이 나에게 새로운 기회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해주고 직책을 제안해주기도 합니다. 4월 경진월에 일어나는 이런 상황들은 갑목의 사회적인 부분에서 이득이 되고 발전의 계기가 됩니다. 상당히 좋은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4월 경진월에는 5월 신사월부터 시작할 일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4월 경진월에 내가 앞으로 10개월 가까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외부로 공개되고 언급이 되기 시작합니다. 다만 그 일은 5월에 시작할 것이고 4월은 준비 단계의 마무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5월부터 시작되지만 4월에 내 직책이나 책임이나 팀 등이 꾸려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4월 경진월에는 회사나 팀 등 나에게 지시와 명령을 내리는 단체에서 여러 가지 내가 해야 할 것들을 내려줍니다. 도전적이기도 하고 의무이기 때문에 해야 합니다. 다만 그것을 따르면 나에게 이득이 된다는 것을 바탕에 깔고 있습니다. 만일 이득이 되지 않는 오더라면 따르지 않게 됩니다. 이 경우에도 명령을 따르지 않을 경우에 발생하는 후폭풍 또는 손해가 염려된다면 따르게 되기도 합니다. 긴 시간에 영향을 주는 어떤 큰 전환점이 4월에 있습니다. 4월 30일 이후가 되면 갑목에게 앞으로 10년간 지속하게 될 소속, 직업, 목표, 직장 등이 나타나게 됩니다. 갑목이 추진하고 도전하려는 긴 시간의 일이 시작됩니다. 갑목이 진짜 직장이라고 느끼고 직업이라고 느끼고 내가 있을 곳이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공동체가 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1년 이후로 업무나 여러 상황에 대한 의욕도 없어지거나 적은 상태였는데 그 의욕도 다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활력이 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진월에는 갑목의 제자나 부사수 등 그 외에 내가 키워낸 존재들에게 일거리가 많이 생기고 그 일거리들 때문에 공부하고 배우는 것, 그런 것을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제자나 부사수 자체에게 어떤 할 거리가 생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월부터 갑목은 자신만의 업무 처리 방법과 기술 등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공동체를 상대로 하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이 아직 경진월까지도 본격적으로 업무에 사용하기에는 부족한 면이 보입니다. 그래서 더 쓸모를 높이기 위해서 갈고 닦게 됩니다. 특히 실전적인 상황을 경험함으로써 발전하게 됩니다. 갑목은 지금 지식과 정보에 고픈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식과 정보를 자신이 직접 구하는 것도 어렵고 나에게 들어오는 것도 어려운 상태입니다. 업무에 사용할 지식 정보가 들어오지 않다 보니 답답한 면이 있고 자신이 업무를 위해서 공부하고 또 배우고 싶어도 마땅한 곳도 없습니다. 4월 경진월까지는 이런 답답함이 이어집니다. 5월 신사월의 디테일을 알아보겠습니다. 갑목에게는 이번 신사월이 올해의 결과를 확인해보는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 을사년은 갑목에게는 가족 한 명, 동료나 선후배 또는 경쟁자 등 한 사람이 원인이 되어서 여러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가족이 생기기도 하고 가족을 돌봐야 하는 상황, 회사에서의 동료와 관련된 문제 또는 선배 후배와 관련된 일들이 일어나는 1년입니다. 이미 을사년 운이 시작하면서 느낌은 충분히 받고 있습니다. 신사월은 어떤 느낌이냐면 예를 들어서 가을에 출산을 하게 될 것인데 임신 사실을 알게 된다거나 신사월에 회사에서 동료 한 명과 트러블이 발생을 하는데 가을쯤에 그 동료와 더 크게 다투게 된다든지 하는 그런 흐름이 되는 것입니다. 갑목에게 5월 신사월은 원칙대로만 해야 하는 달입니다. 융통성이나 봐주는 것이 없는 그런 달입니다. 그래서 이번 5월 신사월은 꼼수나 불법적인 일은 생각도 하지 말고 인연을 맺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원칙대로 법대로 할 것이긴 하지만 사람마다 사주와 운이 다르므로 조금 다른 생각을 하는 분들도 계시긴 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갑목에게 5월 신사월은 윗사람의 변화가 있습니다. 어떤 윗사람이냐 라면 내가 업무적으로 이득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라기보다는 내가 마음으로 믿고 따르는 그런 사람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 사람이 몇 개월간 했던 일을 그만하게 되는 상황이 일어납니다. 표면적으로는 직책을 놓고 이름을 빼게 됩니다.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해오던 역할을 계속합니다. 타이틀만 빠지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윗사람은 이번 달을 겪으면서 나중에 어떻게 해야 할지 그것에 대한 생각을 더 명확히 하게 됩니다.
5월 신사월 중순부터는 앞으로 10개월간 진행하게 될 프로젝트가 시작되고 자신의 직책과 소속될 팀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을 지난 4월 경진월에 알게 되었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5월에는 직접 참여하고 체감하는 것이고 4월에는 그게 무엇인지 미리 알게 되었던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일은 전문적이고 특수한 목적이 있는 문서가 원인이 되어서 만들어집니다. 갑목이 4월 경진월까지 준비를 했던 자신만의 업무 처리 방법과 기술이 이제는 실제 업무에 써먹어도 될 만한 수준이 됩니다. 5월 신사월부터는 공동체를 상대로 하는 자신만의 업무 방법을 제대로 본격적으로 써먹기 시작합니다. 5월 중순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자신의 일에 딱 시기적절하게 기술이 준비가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이 시작되는 시기부터 능숙하게 일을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4월 경진월까지는 지식과 정보가 들어오지 않았었는데 5월 신사월부터는 그 지식과 정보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다만 정체되거나 구분되지 않은 원초적인 형태의 그런 정보로 들어옵니다. 쓰임이 있는 수준도 아니고 그냥 전체 메일로 뿌리는 것 같은 그런 수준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갑목의 월운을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